안녕하세요. 다와 임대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매물은 대전 서구 갈마동에 위치한 복층 쓰리룸 매물입니다. 일 년밖에 안 된 신축 매물이며 이번에 상당히 매력적인 금액으로 나온 매물입니다. 일 층은 거실, 방 두 개, 주방, 욕실 구조로 되어 있으며 이 층은 거실, 방 한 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이는 곳이 주방 쪽 공간입니다. 인덕션이 설치되어져 있고요. 주방 옆에는 욕실이 있습니다. 자, 방 두 개가 나란히 되어져 있고요. 첫 번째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방에는 안쪽에 베란다가 있습니다. 남향으로 채광이 매우 좋습니다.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은 첫 번째 방보다는 조금 작네요. 자, 세 번째 방은 복층으로 올라가면 방이 한 개 더 있습니다. 자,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복층 쪽 공간입니다. 거실, 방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안쪽에 방이 하나 있으며 채광이 매우 좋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보신 매물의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치는 대전 서구 갈마동이고요. 임대금액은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칠십만 원입니다. 구조는 일 층 방 두 개, 거실, 주방, 욕실, 베란다로 되어져 있고요. 이 층은 방 한 개, 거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방향은 남향이고요. 난방은 개별 도시가스입니다. 주차는 총 세 대 가능하고 엘리베이터가 있는 신축 건물입니다. 준공연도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, 약 한 일 년 반 정도 된 신축 건물입니다. 현재 공실이며 바로 입주 가능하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